사과입니다. 사사와 그리스도입니다. 이스라엘은 드디어 이제 여호수아의 리더십 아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입성한 것 자체가 축복이 아니라 그 약속의 땅에는 일곱 족속 삼십일 왕이 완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잡고 그 땅을 완전히 정복을 해야 되는데 이 언약을 놓쳐버렸어요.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하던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여호수아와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난 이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성경의 핵심, 성경의 기록 목적, 이게 뭔지도 알지 못하고 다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죽기 전에 당대 세계복음화를 끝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끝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전도운동을 일으키는 그 시대의 리더들이 죽고 그 다음 세대에 연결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대부분 전도운동을 일으키다가 자기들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약하니까 후대들에게 연결한다라고 하다가 일 세대의 언약과 한도 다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죽기 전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완전히 끝난다, 끝낸다는 믿음으로 올인해야만 끝납니다. 이 믿음이 사라져버렸어요. 아이고, 우리 자녀들이 할 거야, 우리 아들이 할 거야, 우리 딸이 아닙니다. 우리 살아있는 동안에 죽기 전에 끝낸다. 자, 죽기 전에 끝낸다라고 생각하면 내 생각과 마음과 움직임과 선택과 판단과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사기에 계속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 사사가 죽자마자 곧바로 여호와 버리고 또 바알 아스타롯 섬기고, 하나님은 그래서 주변의 대적의 손에 넘겨서 노략과 압제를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재앙과 괴로움이 심해져서 여호와께 부르짖게 만들고, 그때 다시 사사를 보내서 하나님 만나는 말씀을 주고, 또 사사가 죽고 나면 또 더욱 타락해서 다른 신을 섬기고 패역한 길로 가고, 이게 계속 악순환입니다. 이스라엘에게 반복되는 문제의 근본은 뭐냐? 하나님의 언약의 핵심과 목적을 몰라요. 이스라엘이 왜 가나안 땅 왔는지를 몰라. 그 가나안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는 게 아니라 일곱 족속 삼십일 왕이 진치고 있는 현장을 완전히 정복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이거 놓쳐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바턴을 터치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당대에 끝내야 된다니까. 아멘. 이 믿음이 이번에 세워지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에게 꼭 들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 믿음 가진 장로님 한 사람, 이 믿음 가진 권사님 한 사람 나오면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에게 임했던 축복, 이방인의 모든 교회, 아시아의 모든 교회도 감사한다고 말했던 브리스길라가 받았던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꼭 그 응답이 시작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사를 보내면 잠시 구원받았지만 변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한 번도 자기가 고통받는 그 고통을 없애달라고 그랬지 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지에 대한 언약의 핵심 목적을 몰라요. 성경의 핵심과 기록 목적을 몰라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비밀과 당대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사사들도 불완전했죠. 기드온도 황금 에봇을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우상숭배하게 만들어버리고 삼손도 여자에게 빠져서 문제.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올바르게 인도할 언약을 지키는 참된 지도자가 필요하다. A true covenant keeping leader가 필요한데 이게 사사기의 결론입니다. 근데 사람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가지고는 안 돼요. 메시아여야 돼. 여자의 후손이어야 된다니까. 피언약의 실체가 와야 돼요. 그래서 사사기 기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백성들이 언약을 놓친다고 생각했지만 역사서에 수많은 왕을 세워도 이 문제는 계속됐어요. 왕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언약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왕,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해서 백성들에게 영원한 축복, 참된 축복을 가져다 줄 지도자가 필요한데 누가 이 언약을 백 퍼센트 순종하는 왕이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근본 하나님의 본체임에도 불구하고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셔서 완전히 복종하고 이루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를 구원하는 핵심 비밀인 겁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마귀를 멸하고 구원의 길을 열고 모든 죄를 해방시켰어요. 참된 왕, 참된 제사장, 참된 선지자로. 그래서 예수 이름 앞에 모든 자들의 만물, 모든 만물이 무릎을 꿇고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도록 만드신 겁니다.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영원한 평안을 가져올 참된 지도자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거죠.